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오 차시 확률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사용했던 경우의 수와 어, 그러니까 순열, 조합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당연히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확률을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이 어, 순열과 조합에 대해서 탄탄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를 바랍니다. 자, 확률로 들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음, 우리가 가장 먼저 확률을 공부하기 앞서서 시행이라는 것과 사건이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자, 간단한 예를 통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볼 테니까 들어보세요. 자, 우리가 주사위 놀이를 하고 있다고 쳐봐요. 주사위 놀이. 주사위 놀이를 하고 있어요. 주사위 놀이를. 그러면 음, 주사위 놀이를 예를 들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좋아하는 재민이를 예를 들죠. 자, 재민이가 어, 너무 심심한 거예요. 쉬는 시간에. 그래서 근데 책상 위에 주사위가 하나 있는 거야. 그래서 주사위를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던지고 놀고 던지고 있었어요. 한 번 던지고 두 번 던지고 세 번 던지고 계속 주사위를 딩딩딩딩 던지고 있었어요. 그렇게 뭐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예람이가 옆에서 보고 있다가 예람이도 되게 심심했어요. 그래가지고 재민이가 보고 있는 주사위의 결과물을 관찰하고 있다가 어? 이번에는 짝수가 나올까? 하고 봤더니 일이 나왔어. 에이, 속으로 이러고 있는 거야. 다음에 던졌는데 재민이가 던졌는데 사가 나왔어. 아싸! 이러고 있는 거야. 웃기죠? 그 다음에 어? 또 옆에서 지우기가 보고 있다가 어, 이번엔 소수가 나올까? 소수는 이, 삼, 오인데 막 재민이가 일이 나오니까 아 하고 있고, 재민이가 던졌는데 막 사가 나오니까 아 하고 있고, 막 오가 나오니까 아싸 이러고 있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우리가 배워야 될 시행과 사건이 다 들어있어요. 자, 시행이라고 하는 것은 시행이라고 하는 것은 재민이가 하는 그런 뭔가를 반복하는 행위, 행위를 뭔가를 하는 행위예요. 반복되는 어떤 행위를 시행이라고 해요. 의미를 부여하지 않은 반복되는 행위, 그게 시행이야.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반복이 돼도 안 돼도 좋고 안 돼도 좋아요. 사실은 그냥 의미 없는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어떤 해, 특별한 행위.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그 행위로 인해서 발전, 발생, 발생될 수 있는 특정한 결과물, 즉 다시 말, 말하면 시행들 중에서 특별히 의미를 부여한 것을 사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좀 더 어, 예를 들면 다시 설명하자면 시행이라고 하는 것은 주사위 놀이였다면 주사위를 던지는 행위 자체를 시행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자체로서 어, 그 다음에 어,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재민이가 주사위를 던지고 있었을 때 만약 예람이가 짝수였잖아요. 어, 짝수가 나온 거. 어, 이것을 하나의 사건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지욱이는 아까 소수라고 했지만 어, 삼의 배수라고 또 해보자. 삼의 배수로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게 사건이에요. 그럼 사건은 의미를 부여할 때마다 존재하니까 한두 개가 아니겠죠. 뭐 소수도 있을 거고, 소수라고, 소수라고 하는데 소수로 해도 되고, 뭐 홀수라고 해도 되고, 홀수도 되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사건이에요. 그럼 사건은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그 사건마다 의미, 어, 기호를 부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건 A, 사건 B, 사건 C, 이렇게 사건은 하나의 행위에 다양한 뭐가 존재할 수 있어? 사건들이 존재할 수가 있죠. 맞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시행과 사건을 이해하고 있어요. 시행은 다시 정리하면 시행은 의미 없는 행위의 반복. 사건은 그 의미 없는 행위들의 특정한 의미를 자기가 부여한 것. 그게 사건인 거예요. 그러면 시행을 하게 되면 반드시 나오는 집합이 생기는데, 자, 우리가 주사위를 노, 주사위 놀이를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모든 결과물은 뭐예요? 그렇죠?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칠이 나올 수 있습니까? 영이 나올 수 있어요? 나올 수 없죠. 이게 다죠. 이렇게 시행에 의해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결과를 모아놓은 것을 표본 공간이라고 불러요. 표본 공간이라고 불러요. 표본 공간. 어, 우리가 시행을 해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결과, 시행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결과, 나올 수 있는 모든 결과를 우리는 표본 공간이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면 사건도 마찬가지지. 우리가 사건을, 사건은 시행해서 의미를 부여한 것을 말하잖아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사건 A를 삼의 배수라고 정의했다면 우리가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에서 삼의 배수를 사건으로 정의했을 때 삼의 배수는 삼과 육밖에 존재하지 않죠. 그 시행 안에서 이게 사건 A의 집합이 되는 거예요. 짝수를 사건으로 뒀으면 이, 사, 육이 바로 사건 B의 원소가 되는 거죠. 소수라고 했다고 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얘를 뭐 C라고 해볼까요? C는 뭐 이, 삼, 오 이런 게 되고, 홀수면 D라고 하면 되겠죠. 사건 D 해서 홀수는 일, 삼, 오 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사건, 사건의 어떤 의미를 부여한 사건이 생길 때마다 그게 대응하는 집합들은 존재할 수 있다. 그럼 이런 수많은 집합 중에 얘들아, 특별히 특별한 집, 결과를 내는 것들을 이름을 특별히 지어줬어. 우리가 어, 사건이 이렇게 일, 원소 하나밖에 없죠. 어떤 사건은 뭐, 뭐 A 사건, 얘를 뭐 B 사건, 얘를 C 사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뭐 G 사건 뭐 이렇게 둘 수 있는데, 어, 사건의 집합이 어때요?
그 원소처럼 유니타, 더 이상 깨질 수 없는 하나의 원소로 구성되어 있죠. 이것을 우리가, 우리가 과학에서도 그러잖아요. 깨지지 않는 어떤 원소, 깨지, 더 이상 깨지지 않는 것을 우리는 원자라고 하잖아요. 여기는 근원 사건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원 사건. 더 이상 깨지지 않는, 쪼개지지 않는 어떤 사건의 집합을 가지고 있을 때 근원 사건이라고 한다. 그 다음 원소가 하나도 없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라고 할 수 있어? 얘들아? 선생님 사건 A를, 사건 A를 정의하기를 뭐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죠. 허수, 순허수라고 하죠. 순허수를 사건 A라고 두면 어때요? A의 집합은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일, 이, 삼, 사, 오, 육밖에 안 나오는데 순허수가 나올 수 있어요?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죠. 공집합. 그 이런 공집합, 집합이 공집합이 되는 것을 공사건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공사건. 그 다음에 또 예를 들어서 뭐 B라는 집합을 선생님이 정의를 할 때 자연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뭐예요? B, 될 수 있는 B집합은 당연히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가 다 되겠죠. 어, 얘는 아까 말했던 표본 공간과 동일한 집합이 되네요. 이런 표본 공간과 동일한 집합을 갖는 사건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전사건, 전사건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원사건, 공사건, 전사건이라는 게 사건 안에는 특별히 더 이름 지어진 사건들이 있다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죠. 그리고 어, 어떤 사건을 정의하든지 어떤 사건을 정의하든지 모든 사건이라고 하는 사건, 모든 사건은 표본 공간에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부분 집합이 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A라고 하는 아이는 뭐, 뭐와 뭐 사이에 존재하는 거예요? 공집합과 전체집합 사이에 존재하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항상 어, 어떤 모든 어떤 사건이든 다 어, 근원, 어, 근원, 어, 표본 공간 S에 다 부분 집합이 될 수 있다. 뭐 원소의 개수에 대해서는 이렇게 기호로 표현하는 거 알고 있을 거고. 자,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과에 대해서 다 이해하고 있다고 봐도 돼요. 자, 그럼 관련된 간단한 문제를 하나 보도록 하죠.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던지는 시행에서 동전의 앞면을 헤드라고, H, head라고 할게요. 헤드, 헤드의 약자예요. 그 다음 뒷면을 테일이라고 하죠. 자, 꼬리. 자, 헤드, 앞면을 헤드, 뒷면을 테일이라고 해서 에이치티로 표현했었어요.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던지는 시행이라고 하면은 우리는 이 시행이란 말과 떨어짐과 동시에 우리는 표본 공간 S를 당연히 정의할 수 있어야 돼. 나올 수 있는 총 가지수, 총 경우를 다 나열하라는 거죠. 동전 두 개를 던지고 있기 때문에 Head, head가 나올 수 있죠. Head, tail이 나올 수 있죠. Tail, head가 나올 수 있고 tail, tail이 나올 수 있지. 그지? 이게 표본 공간 전체잖아요. 서로 다른 면이 나오는 사건이라고 해서 얘 사건 A라고 하면 A의 집합은 어떻게 됩니까? 서로 다른 면이 나와야 되니까 head가 나오면 tail이 나와야 되고 첫 번째 동전이 tail이 나오면 뒤 두 번째 동전은 head가 나와야 되겠죠. 이 두 가지가 되겠네요. 자, 모두 앞면이 나오는 사건. 얘를 사건 B라고 정의를 한다면 B 집합은 모두 앞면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럼 뭐가 되겠어요? Head, head밖에 없겠네요. 원소의 개수는 한 개. 뒷면이 적어도 한 번. 그 뒷면이 적어도 한 번 나오는 것을 사건 C라고 하면 C의 집합은 뭐가 돼요? 적어도 하나가 나오거나 두 개가 나오면 되잖아요. 뒷면이. 그죠? 그러면 head, tail, tail, head, tail, tail. 어, 여기서 하나 나왔고 여기서 하나 나왔고 여기서 두 개 나왔으니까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말할 수가 있겠죠. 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까? 자, 이어서 우리는 이제 어, 지금 시행과 사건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이번에는 합사건, 곱사건, 배반사건, 여사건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 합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합집합과 우리가 결국엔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다 이렇게 집합하고 연결되어 있잖아요. 집합하고 연결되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엔 사건은 집합의 개념으로 해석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합사건은 뭔가 합집합과 연결되어 있을 것 같고 곱사건은 뭐와 연결되어 있을 것 같아요? 어, 뭔가 교집합하고 연결되어 있을 것 같죠. 그다음 여사건은 어, 어떤 집합의 여집합과 관련되어 있을 것 같아요. 배반사건은요? 배반. 이따 보도록 하죠. 자, 먼저 합, 합사건 보도록 하죠. 합사건. 자, 합사건을 보면 읽어볼게요. A 또는 B가 일어나는 사건. A 또는이잖아요. 또는. 그러니까 그 사건 A와 B의 합사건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합집합이에요. 어, 얘가 사건 A의 집합, 얘가 사건 B의 집합이라고 하면 합사건의 집합은 바로 뭐가 된다는 거예요? 이 합집합의 원소가 바로 합사건의, 합사건의 원소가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좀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라요. 그다음 곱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교집합과 연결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A와 B가 동시에 또는 연이어 일어나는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죠. 곱사건이라고 하고 교집합으로 표현해요. 그래서 두 사건 A와 B가 있을 때 그 두 사건 A와 B가 있을 때 그 두 사건 A, B의 곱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예요? 이 교집합 부분을 어, 원소로 갖는 사건을 곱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 자, 이 교집합과 연결해서 바로 배반 사건을 정의하자면, 자, 이 배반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배반.
서로 누가 누구를 배신했다는 느낌처럼 보이지 않아요? 배신하면 서로 공유하는 게 있겠어요, 없겠어요? 사이가 좋겠어요, 나쁘겠어요? 사이가 매우 나쁘겠죠. 그래서 두 사건 A와 B의 집합을 봤더니 서로 이렇게 공유하고 있는 게 하나도 없는, 이렇게 다 완전히 떨어지는, 즉 다시 말해서 교집합이 뭐가 되는, 공집합이 되는 두 사건이 존재하더라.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어, 그걸 바로 배반 사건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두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이런 배반 사건인 상황에서는 우리가 나중에 뭐 합의 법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때 좀 더 특별한 경우를 만들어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배반 사건, 경우의 수 우리가 구할 때도 배반 사건, 우리가 주 빠짐없이 중복 없이 할 때 배반 사건 얘기했었죠? 서로 겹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경우, 경우의 수를 그냥 더하기만 하면 됐었죠. 어, 그래서 배반 사건을 이미 들었기는 들었을 텐데 배반 사건의 정의는 서로 교집합이 공집합인 두 사건을 배반 사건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사건, 여러, 여러분이 알겠지만 A가 일어나지 않는 사건, 다시 말해서 어떤 집합 A의 여집합을 원소로 갖는 그런 사건을 여사건이라고 부른다. 그러면 여러분한테 질문. 자, A와 그것의 여집합은 서로 무슨 사건이다? 공유하는 게 있어요, 없어요? A 집합과 A의 여집합 사이에는 서로 공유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교집합이 공집합이잖아요. 어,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서로 그 두 사건은 서로 뭐다? 서로 배반 사건이다. 됐죠? 그 다음에 두 사건 A, B가 서로 배반 사건이라고 하면 두 사건 A와 A와 B가 서로 배반 사건이면 A와 B가 서로 배반 사건이면 교집합이 공집합이라는 뜻이니까 바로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 말은 바로 뭐가 된다라는 거예요? 어, A는 B의 여집합에 포함될 수 있고 반대로 B는 A의 여집합에 포함될 수 있다는 이런 것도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사고 과정이 흘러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합사건, 곱사건, 배반사건, 여사건이라는 중요한 사건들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어요. 자, 그러면 관련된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하죠. 자, 간단한 거 한번 봐볼게요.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에서 홀수의 눈이 나오는 것을 사건 A, 홀수의 눈이 사건 A, 삼 이상의 눈이 나오는 것을 사건 B, 육의 눈이 나오는 것을 사건 C라고 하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시행이란 말 들으면 사실은 표본 공간 S를 먼저 말해줄 수 있어야 돼. 한 개의 주사위니까 일, 이, 삼 해가지고 땡땡땡 육, 이게 표본 공간일 거고, 그 다음 사건을 언급했죠. 홀수의 눈이 나온 것을 사건 A라고 했으면 자명하게 사건 A의 집합은 일, 삼, 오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고, 삼 이상의 눈이 나오는 것을 사건 B라고 말하는 순간 B 집합이 구성이 돼야 돼요. 삼, 사, 오, 육 이렇게. 그 다음에 육의 눈이 나오는 사건을 C라고 했으니까 그 말이 떨어진 것과 동시에 우리는 세 개의 사건의 집합이 이렇게 구성돼야 돼. 자, 선생님은 문제를 읽자마자 너네한테 뭘 하는 걸 보여줬어요. 시행을 읽는 순간 표본 공간을 구성했죠. 그 다음에 각각의 사건을 정의하는 순간 각각의 집합을 바로 표현했죠. 그리고 나서 문제를 푸는 거야, 얘들아. 항상 집합으로 먼저 표기를 꼭 해주세요. 이렇게 집합으로 여러분들이 상황을 표현해주고 시작을 하는 거야. 자, 보자. 홀수 또는 삼 이상의 눈이라고 했어요. 홀수는 A 사건, 삼 이상의 눈은 B니까 또는으로 연결되니까 A 합집합 B를 물어보니까 그냥 집합 계산하면 되겠죠. 이거 고일 문제죠. 홀수인 동시에 삼 이상의 눈, 동시니까 교집합, 곱사건이죠. 그래서 A와 B의 교집합을 계산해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어, A와 C는 서로 공통, 공유하는 A와 C가 공유하는 원소가 서로 없죠? 교집합이 공집합이죠? 그럼 서로 뭐라고 해야 돼? 어, A와 C는 배반 사건이다 라고 결론 내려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짝수인 눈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했을 때 A의 여사건은 얼마냐고 하면 A 여집합 그냥 계산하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어, 계산 자체는 굉장히 단순하다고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우리가 요 문제까지만 풀고, 요 문제까지만 풀고 쉬었다가 가도록 하죠. 자, 일부터 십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적혀있는, 하나씩 적혀있는 열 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한 장의 카드를 뽑았을 때, 자, 뽑았을 때까지 했으니까 시행이죠. 전체 표본 공간은 일, 이, 삼에서 어디까지? 구, 십까지가 표본 공간일 거고, 이의 배수가 적혀있는 카드를 뽑는 사건을 사건 A라고 했으니까 A 집합 바로 튀어나와야 되죠. 이, 사, 육, 팔, 십 이렇게 되고, 삼의 배수가 적혀있는 카드를 뽑는 사건을 B라고 했으니까 삼의 배수 삼, 육, 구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이거는 뭐 그냥, 그냥 계산하는 문제죠. 교집합 읊어봐요. 어, 뭐예요? 육 밖에 없나요? 육 하나밖에 없나요? 어, 삼과 구는 안 되죠. 그 다음에 이, 얘는 뭐 어떻게 계산하면 돼? 드모르간의 법칙 써요. A 뭐 아니야, 그냥 합, 합, 합합시다. 합집합 B를 먼저 써봐요. 뭐요? 이, 삼, 사, 육, 팔, 구, 십. 이거의 여집합이니까 뭐가 됩니까? 음, 일, 오, 칠 이렇게 되겠네요. 자, 사건 A와 배반 사건인 것은 사건, 어, 이건 마지막, 자, 잘 들으세요. A와 배반 사건. 자, A 집합을 다시 보면 A 집합이 뭐예요? 요게 A 집합이잖아요. 자, A 집합과 뭐가 돼야 돼요? A 집합과 A 집합과 교집합했을 때 뭐가 돼야 돼? 공집합이 돼야 되죠. 그죠? 어, A, 사건 A와 배반인 사건, 얘를 B라고 했을 때. 그죠? 그럼 그 말은 B라고 하는 것은 A의 여집합에 포함되기만 하면 되는 거죠. 자, A 여집합은 뭐예요? 이, 사, 육, 팔, 십에 반대니까 일, 삼, 오, 칠, 구겠죠. 이것의 부분 집합의 개수를 묻고 있는 거지. 배웠잖아요. 부분집합의 개수 이의 몇 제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을 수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오 가지. 그죠? 이는 사, 사, 사십육, 삼십이 가지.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괜찮은 문제였네요. 자, 여기까지 하고 쉬었다가 우리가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